우리는 진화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퇴화하고 있는 중이다. 여러분, 우리는 진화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엇인가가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그리고 원시적인 것으로부터 고등한 것으로 발전하는 그림의 이미지를 즉각 떠올립니다. 마치 미생물에서 시작해 점차 인간에 이르는 거대한 상승의 사다리 같은 이미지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관찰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현실은 과연 여기에 부합하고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우리 모두 진화가 아닌 퇴화의 과정, 즉 계속적이고도 점진적인 하향 일변도의 길을 걷고 있다는 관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가장 개인적이고도 치명적인 현상, 바로 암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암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우리 몸의 세포가 통제 불능 상태에 빠져 무한정 분열하고 증식하는 현상입니다. 유방암처럼 단단한 종양, 곧 체내에서 덩어리를 형성하는 고형암이 있는가 하면 백혈병처럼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는 혈액암도 있고 림프계를 따라 번지는 림프종도 있습니다. 이런 암세포 덩어리가 체내의 장기에서 자라나면 해당 장기의 고유 기능을 마비시키고, 만약 이 암세포가 혈액 내에 자리 잡게 된다면 혈액 속 암세포는 혈액 본연의 임무를 방해하기에 이릅니다. 결국 우리 몸은 쇠약해지고 결국에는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암을 유발할까요? 크게 두 가지 원인을 꼽을 수 있는데 바로 바이러스와 돌연변이입니다. 가령 자궁경부암의 경우는 대체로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그 원인이며, 간암의 경우는 B형 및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돌연변이, 즉 우리 세포의 유전 정보에 오류가 생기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진화론의 핵심 동력으로 여겨지는 돌연변이가 실제로는 우리를 파괴하는 주범으로 등장하게 되는 역설이 발생합니다. 현대 진화이론은 유익한 돌연변이를 누적 유지하는 데 성공한 개체군이 자연 선택을 통해 진화한다는 것이 그 요점입니다. 곧 돌연변이는 진화를 이루는 중요 기제일 뿐 아니라 진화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수행하는 알파요 오메가입니다. 그런데 위와 같이 돌연변이의 일종인 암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돌연변이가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진화하게끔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끔찍한 질병을 일으키고 죽음에 이르게 하고 있다는 사실은 진화 이론을 바닥에서부터 송두리째 뒤엎는 역설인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현대의학의 암 연구가 깊어지고 정보가 쌓이면서 우리 몸이 암을 막기 위해 얼마나 정교하고 복잡한 방어체계를 갖추고 있는지가 밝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가히 삼중항암 방어체계라고 부를 수 있는 시스템이 이미 우리 몸 안에 내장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방어선은 종양 억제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이름 그대로 종양 발생을 억제하는 유전자들인데, 이 시스템의 핵심은 세포 자살, 곧 전문 용어로는 apoptosis라고 불리는 메커니즘입니다. 세포가 스스로 나에게 문제가 생겼다, 나는 통제 불능 상태가 될 위험이 있다 라고 판단하면 주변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스스로 소멸하는 과정을 밟는 것입니다. 이는 수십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협력해야만 작동하는 고도로 통제된 과정입니다. 세포가 자살하도록 만드는 시스템이 어떻게 점진적으로 진화할 수 있었을까요? 아직 불완전한 단계에서 이 기능이 어설프게 작동했다면 정상 세포까지 죽여버리며 해당 생물 개체의 생존을 불가능하게 했을 것입니다. 또한 자기 스스로의 판단으로 자살이라는 극단적 행위를 저질러버린 세포는 자신의 유전 정보를 전혀 후대에 남길 수 없게 되었으니 자연 선택을 통해 이 기능을 보존, 발전시킬 수도 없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두 번째 방어선은 proto-oncogene, 즉 원종양 유전자입니다. onco는 암을 뜻하는데 곧 암 유전자가 되기 전 단계의 유전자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평소에는 세포 분열의 속도를 조절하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예컨대 세포에 명령을 내리기를 너는 지금 분열해, 그리고 이만큼 쉬었다가 다시 분열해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것이죠. 그런데 돌연변이로 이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어떻게 될까요? 세포는 가속 페달을 밟은 자동차처럼 맹렬한 속도로 분열을 거듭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암으로 이어지는 가장 빠른 길인 것입니다. 세 번째 방어선은 디엔에이 오류 수정 시스템입니다. 디엔에이 내부에 철자 오류 같은 돌연변이가 발생했을 때 우리 세포 안에는 이를 찾아내고 정확하게 수리하는 놀라운 나노기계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이 이루어낸 이런 시스템의 발견에 다수의 노벨상이 이미 주어졌을 만큼 이 오류 자동 수정 시스템의 정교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마치 우리가 책을 쓸 때 편집자가 따라붙어 실시간으로 오탈자를 교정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책은 저자와 편집자라는 두 지성이 개입해야 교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 세포는 디엔에이라는 정보 안에 스스로를 교정하는 시스템까지 이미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유방암이나 전립선암과 관련된 비알씨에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바로 이 오류 수정 시스템의 고장을 의미합니다. 교정 시스템이 망가지니 다른 돌연변이들이 걸러지지 않고 쌓여 결국 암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세 가지 방어체계는 너무나도 정교하고 복잡해서 현대 진화이론이 주장하는 바 무작위적인 돌연변이와 자연선택이라는 단계적인 과정으로 만들어졌다고는 정말로 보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생명은 이런 자체 방어체계 없이는 존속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존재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곧 처음부터 완벽한 형태로 존재해야만 합니다. 결국 이는 우리 몸이 무작위적인 과정의 산물이 아니라 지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강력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이제 돌연변이 자체의 성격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화론자들은 돌연변이가 새로운 특징과 정보를 만들어내는 창조의 엔진이라고 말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지난 백여 년간 과학자들은 돌연변이를 인위적으로 유발하는 실험을 수없이 진행했습니다. 가령 초파리에 감마선을 쬐어 돌연변이를 일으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슈퍼 초파리가 탄생했을까요? 현실은 아주 달랐습니다. 눈 색깔이 이상하거나 날개가 기형이거나 더듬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돋아나는 등 오직 손상되고 결함 있는 초파리만 관찰될 뿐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돌연변이는 특정 환경에서 이로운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북극곰이 하얀 털을 갖게 된 것은 멜라닌 색소 생성 유전자에 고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동굴에 사는 물고기가 눈이 퇴화한 것 역시 눈을 만드는 시스템이 망가진 결과입니다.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은 유전병으로 그 자체는 고통스럽지만 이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말라리아에 대한 저항력을 갖게 되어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존 시스템의 고장 또는 기능 상실이라는 점입니다. 새로운 정보나 복잡한 기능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미 기존에 있던 것이 망가져서 우연히 특정 환경에 더 잘 맞게 된 것 뿐입니다. 방사선을 쬐어 키가 작아진 왜소한 밀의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 키가 작아져 비바람에 잘 쓰러지지 않으니 농부에게는 이득이지만 이것은 성장 호르몬 생성 정보에 오류가 생겨 키가 덜 자란 결과이지 밀이 옥수수처럼 새로운 품종으로 발전한 것이 아닙니다.
즉, 관찰되는 이로운 돌연변이란 대부분 정보의 감소나 손실을 통해 얻는 맥락적인 이득일 뿐, 진화론이 요구하는 정보의 증가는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는 곧장 유전적 엔트로피라는 개념으로 이어집니다. 자연 선택은 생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큰 돌연변이는 제거할 수 있지만 아주 미세하게 새로운 수많은 돌연변이 앞에서는 사실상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합니다. 교과서에 철자 오류가 한두 개가 있다고 해서 이 교과서를 공부한 학생들이 대학 시험에 전원 떨어지는 일은 없겠지만, 이런 오류가 수백만 개 쌓인다면 그 교과서로는 도저히 공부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처럼 거의 중립에 가까운 미세한 결함들이라 할지라도 시간이 흘러가면 이런 오류들은 세대를 거치며 우리 유전체 안에 차곡차곡 쌓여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생명체가 시간이 흐를수록 유전적으로 점점 더 약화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생물종의 수명에는 한계가 있으며 우리는 거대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진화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쇠퇴하고 있는 것입니다.